샬롬 늘푸른교회 청년부 박혜윤 자매입니다. 저는 오늘 큐티 본문으로 예레미야 삼십삼 장 앞부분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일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는 주님을 멀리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에 어떻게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것인지에 대한 위로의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어, 삼 절 말씀이 특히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어, 사실 정말 많은 생각이 들고 기도를 하는 가운데 여러 가지 관련된 다른 구절들도 떠올랐는데 무엇보다도 주님께서는 아, 주님의 자녀들이 주님을 찾고 부르시기를 원하시는구나 이 생각을 깊이 하게 되었습니다. 지난주 큐티 때에 사실 제가 받은 말씀 중에 하나가 어, 나는 너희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때도 관련 구절을 많이 찾아보았는데요. 뭐, 이스라엘아 나는 너희를 이끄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그런 말씀들을 많이 주셨고 그것을 보면서 저도 많은 위로가 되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은 다른 멀리 있는 어떤 다른 하나님, 다른 사람들의 하나님 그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삶을 붙드시고 나를 구원하신 정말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구나. 다른 사람이 말하고 고백하는 그런 건너의 하나님이 아니라 어, 나의 삶을 붙드시고 정말 나의 손을 붙잡고 가시는 그 하나님이 계신다. 어, 나를 만나주시는 나의 하나님을 정말 믿고 바라보아야 되겠구나. 그런 묵상을 당시엔 했었습니다.
이때도 주님께서는 한결같이 주님의 자녀들에게 구하시는 것 같아요. 어, 너가 무슨 대단한 행위를 하거나 멋진 업적을 이루거나 그런 거를 하라는 게 아니야. 나는 너희가 내 이름을 부르고 내게 돌아오기를 원해. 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기를 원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말할 때 신실하신 주님께서 무시하거나 잊어버리거나 못 들은 척 하시는 게 아니라 반드시 응답하시겠다고, 주님의 방식대로 응답하시겠다고 같이 약속하시는 이 말씀 구절입니다. 어, 몹시 위로가 되고요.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어, 사실 하나님께서는 창조주시고 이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데 그런 주님의 일들을 어떻게 사람의 입장에서 온전히 뭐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겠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어, 저희가 구할 때에 어떠한 크고 은밀한 일들이 있는지 너에게 알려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시는 것 같아요. 이 본문에서도 보면은 정말 어렵고 힘들었지만 정말 이 성읍을 다시 치료하실 것이고 이 성읍이 정말 모든 세계 가운데에서 주님 기뻐하시는 이름이 될 것이고 찬송이 되고 영광이 될 것이라고 약속을 하고 계시잖아요. 아, 하나님께서는 어, 사람처럼 당장 눈앞에 보이는 현상, 그것에 매여 계시는 게 아니라 정말 보이지 않는 세계, 영적인 세계에서 주님의 일을 이루시고 우리는 그 결과물을, 영적인 세계에서 이루어진 그 일의 결과물을 우리가 보는 이 세상에서 알게 되는 거구나, 경험하게 되는 거구나. 주님께서 주님의 뜻을 이루셨고 행하셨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풍성하게 회복되고 주님의 기쁜 이름이 되는 거구나, 이런 마음이 듭니다. 어, 바라는 바는 저의 삶 가운데에서도 정말 주님께 부르짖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정말 주님께 믿음을 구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에 혜윤아, 너희의 삶에 그리고 너가 있는 그 곳에서 나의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어, 알려줄게, 깨닫게 해주기를 원한다. 나의 이름을 부르고 나에게 나아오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어, 주님을 너무 사랑하지만 주님께 해드릴 수 있는 것이 없는데 주님께서 너가 나의 얼굴을 바라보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내가 이룰 것이다, 이런 마음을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요즘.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고 개인적으로 받게 된 그리고 마음에 와닿은 감동들이 너무 많은데 그것을 다 나누기에는 음, 시간이 넉넉하지 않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나누고 싶은 것은 정말 제가 경험한, 저를 만나주신 주님께서는 너무나 신실하신 분이시라는 고백이에요.
많은 분들이 각자의 삶 가운데 경험하고 계시겠지만 정말 놀랄 때가 있거든요. 아, 주님이 나의 그 작은 속삭임마저도 듣고 계셨고, 아, 이렇게 이루시는구나. 주님이 정말 신실하시구나. 말씀하신 말을 반드시 이루는 분이시구나. 그걸 날마다 경험하게 되고 그걸 정말 깨닫게 될 때마다 저의 삶이 풍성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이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의 말씀도 이것이 있는 그대로 믿어지는 그 믿음을 주님께서 저에게 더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때에 저의 삶에 이 약속을 경험하게 될 줄로 감사함으로 고백하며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의 큐티 나눔은 여기까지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은 첫 번째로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의 이 말씀이 어떤 것인지 저의 삶에 정말 직접적으로 경험되고 깨달아지는 순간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게 첫 번째 기도 제목이고요. 두 번째로는 회사 생활을 하는 가운데 이제 동료들을 그리고 함께 일하며 만나게 되는 많은 분들을 주님의 관점에서 정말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정말 저도 모르게 상대방을 계속 평가하게 되고 판단하게 되는 것 같아요. 주님께서 이 부분 마음 지켜주시기를 원하고, 마지막으로는 영성일기를 매일 더 꾸준히 잘 쓰고 싶습니다. 이 영성일기를 통해서 주님과 깊고 풍성한 교제를 더욱 경험하고 배우고 싶은데 원하는 만큼 잘 되지 않고 막히고 또는 까먹는 순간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물론 뭐 누가 강요하는 건 아니지만 주님께서 이걸 좀 더 도와주셔서 더욱 풍성한 영성일기 작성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생각나실 때마다 같이 기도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더욱 가까워지고 친해지고 구원을 풍성히 이루어 나가는 늘푸른교회 청년부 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큐티큐티 참여자로 지목할 사람은 입니다.